안녕하세요, 이종훈 프로입니다. 오늘도 드라이버에 관한 내용이에요. 서론 없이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보세요. 네, 보신 것처럼 내 명치 앞에 공이 있다, 명치 앞에 공이 있다 생각하고 휘두르는 것. 이 상태에서 더 숙여도 내 명치 앞에 공이 있다. 그거보다 더 숙여도 내 명치 앞에 공이 있다. 자, 더 숙여도 드라이버 어드레스 위치까지 왔죠? 그 위치에 있어도 내 명치 앞에 공이 있다. 우리가 드라이버 어드레스를 할 때 이 상태에서 팔을 내려가지고 어드레스 쓰는 게 아니잖아요. 그쵸? 어드레스를 쓸 때 등 각도를, 각도를 숙여서 팔 위치는 그대로 내 명치 앞에 둔 상태로 등 각도만 숙이게 돼도 이 팔과 클럽의 위치는 변하지 않아요. 근데 많은 분들께서 공이 아래에 있다 보니까 정말 칠 때도 아래로 내리쳐야 된다, 아래로 클럽을 내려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많은 오류 동작들이 나오게 될 수밖에 없게 되는 겁니다. 물론 수직 하강, 뭐 클럽을 바로 내려라, 이런 것들이 out-in 스윙을 교정하는 데서 아주 효과적인 드릴은 맞지만 이것도 심하면 문제가 될 수밖에 없어요. 자, 명치 앞에 공이 있는데요. 만약에 수직으로 내리는 동작이 과해지게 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게 되냐면, 네, 여기 있는 공을 이렇게 치게 되는, 이렇게 배치기 형태로 발전되기가 쉽고요. 기본적으로 out-in 스윙 궤적을 가시는 분들께서는 여기 있는 공을 쳐야 되는데 이렇게, 그것을 아래에 있는 공에 표현을 해보자면 이렇게 되는 것이죠. 결국에 드라이버를 잘 치려면 빠졌던 길 그대로 다시 되돌아오는 이 과정이 필요한 건데, 그 궤적을 우리가 정확히 맞추려면 명치 앞에 공이 놓여 있다 생각하고 그대로 빠졌다가 그대로 다시 돌아와서 명치 앞에 있는 공을 치는 것. 자, 이 모양을 정면에서 보여드리자면 이거, 자, 숙였을 때 이거, 드라이버 어드레스 포지션으로 가서 이거. 우리가 흔히 골프 레슨을 봤을 때 추구하는 내용들이 다 들어있죠. 오른팔이 붙는 거, 임팩 전에 오른팔이 펴지지 않는 거, lagging이라는 동작도 다 들어오게 되고요. 결국 이 명치 앞에 공이 있다라는 생각만 해줘도 이 팔이 펴지지 않은 상태로 몸에 붙어 들어오면서 임팩트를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이거를 스윙에서 그대로 적용을 해보자면 자, 이렇게 명치 높이에서 그대로 숙여서도 명치 높이 그대로, 어드레스 위치 와서도 그대로. 뭐 이건 보나마나 똑바로 갔을 겁니다. 제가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자, 명치 높이 그대로, 숙여서도 그대로, 어드레스 위치 와서도 그대로. 이거예요, 여러분. 내가 어드레스를 취했을 때 그 위치로 얼마만큼 그대로 돌아 들어올 수 있느냐. 아, 근데 보기와는 다르게 이게 상당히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포인트를 하나 정하시면 되는데요. 자, 포인트는 여기에 숨어 있습니다. 자, 백스윙을 했을 때 양손의 위치, 내 오른 어깨 앞에 있죠. 자, 숙여서도 그 위치 그대로, 더 숙여서도 그 위치 그대로, 어드레스 포지션에 왔을 때도 그 위치 그대로. 백스윙을 했을 때 양손의 위치가 오른 어깨 부근에 놓일게 포인트를 맞춰 주시게 되면 그 상태로 그대로 등각도만 숙여주시면 아까 우리 명치 앞에 있는 그 위치로 되돌아오기 아주 용이한데요. 여기서 만약에 손의 위치가 이렇게 올라가 있다. 그 상태로 한번 숙여볼까요? 어떤가요? 엎어치기 상당히 쉬운 그런 top 포지션이 나오게 되죠. 반대로 여기서 어깨보다 낮게 뺐다. 지금 양손 위로 어깨뼈가 보이죠? 이대로 숙였을 때는 상당히 처져서 들어오게 되죠. 이렇게 되면 또 이렇게 배치기를 하게 될게 뻔하니까. 백스윙을 했을 때 양손의 위치를 오른 어깨뼈 높이로 맞춰준다. 그 상태로 숙였을 때도 맞춰준다. 자, 그 상태로 스윙을 하게 되면 공은 이렇게 똑바로 갈 수밖에 없어요. 자, 내가 카메라를 찍어 봤더니 이 모양 그대로 스윙 궤도가 틀어지지 않은 채로 그대로 오는데 공이 똑바로 안 간다 하시는 분들은 딱 이 두 가지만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첫 번째로 헤드 페이스 어디에 맞는지, 네, 안쪽에 맞으면 슬라이스가 나겠죠. 바깥쪽에 맞으면 훅이 날 거고요. 안쪽에 맞는 분들 어디 맞는지 꼭 보세요. 공자국 나니까. 안쪽 맞으시는 분들은 toe setup 하시면 됩니다. 임팩트가 될 때 이렇게 안쪽 맞는다. 그럼 조금 더 뒤로 물러서셔서 toe setup을 해서 가운데 맞게 해주면 되고요. 난 자꾸 toe에 맞는다. 네, 앞으로 가십시오. 가까이 가셔서 toe 쪽에 맞는 것을 스팟 쪽으로 옮겨놓을 수 있게 이렇게 간격 조정 해주시고요. 자, 이렇게 때 이제 가운데는 맞아요. 근데 또 열린다 하시는 분들은 이 헤드가 명치 앞으로 되돌아올 때 헤드의 모양이 이렇게 되시는 분들이에요. 요때 잘 보세요. 오른손 떼고 왼손 잡을게요. 왼손.
네, 요겁니다, 여러분. 요렇게 돌아 들어오는 것을 요렇게 오른손으로 이렇게 돌리게 되면 엎어치게 돼요. 이렇게 왼손 요렇게 이렇게 뛰는 훅이나 왼쪽으로 많이 가 이러신 분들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오른손이 이렇게 덮는 거니까요. 오른손바닥이 약간 하늘을 보고 온다는 느낌으로, 하늘을 보고 온다는 느낌, 하늘을 보고 들어온다는 느낌. 그렇게 되면 이렇게 엎어졌던 헤드가 요렇게 되돌아올 확률이 아주 높습니다. 즉 반대의 느낌을 하자는 거죠. 반대의 느낌. 그것만 하시게 되면, 궤도만 맞게 되면 공은 무조건 똑바로 가게 돼 있어요. 추천드리는 연습 방법으로는 이렇게 명치 앞에 가상의 점을 하나 만들어 주시고요. 백스윙을 했을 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양손 어깨 위치, 이 위치 맞춰주신 다음 그대로 가상의 점을 친다. 이십 센티미터 내려서 똑같이, 또 이십 센티미터 내려서 똑같이. 자, 마지막에 드라이버 위치로 와서 똑같이. 자, 이 연습 한번 해보십시오, 여러분. 스윙 궤도가 전과는 완전히 다른 그런 여러분이 되실 겁니다. 자, 다음 시간에 또 좋은 내용 인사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